네, 축하드립니다. 최고 앨범상의 주인공은 엔시티 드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발매한 맛과 Hello Future가 연달아 밀리언셀러에 등극하면서 음반 킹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네, 맞습니다. 게다가 정규 일 집 맛은 초동으로 밀리언셀러에 등극하며 kpop 아이돌 최초로 정규 일 집 초동 밀리언셀러 타이틀을 가지게 된 팀이라고 합니다.
네, 역시 명.
시리 안녕하세요, 엔시티 드림입니다. 네, 정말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이렇게 서울가요대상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다음에 저희 이 상을 받게 도와주신 모든 에스엠 관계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수만 선생님, 그 다음에 우리 매니저 형들, 그 다음에 에이앤알 팀, 그 다음에 메이크업, 헤어분들 정말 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그 다음에 어, 이 상을 받기까지 정말 어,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칠드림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정규 일 집을 보여드리면서 정말 멋있는 무대를 많이 보여드렸는데 정말 이렇게 보답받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정말 이천이십이 년에도 저희 항상 열심히 하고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을 제일 사랑하는 엔시티 드림이 되도록 할 테니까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呃，首先非常感谢所有为我们这张专辑付出努力的工作人员们，特别是我们的经纪人哥哥和姐姐们，因为他们真的非常努力工作，非常非常辛苦。然后就是感谢包括我在内我们成员的所有家人们，能够养出这么好的、这么棒的七个小孩儿。 <laughs> 然后最后就是感谢我们的粉丝一直支持我们，因为大家的支持，我们才能有这么好的成绩，有这个奖。然后二零二二年我们也会用更好的作品来报答大家，然后希望大家能够身体健康，天天开心，谢谢。
시즈니! Um, no, but uh, I just wanted to really say, um, best album of the year. That's um, that's a big, big title. Oh, I really want to say thank you to our fans most and foremost. Uh, but um, it's really special for us 'cause uh, this was our first album altogether, our first full-length album, and uh, to have this title itself is a great, great honor. It'll humble us down more, and uh, we'll work harder this year to pick up another one of these next year. So uh, look forward to more of N C T one, N C T one two seven, and N C T Dream, all of N C T. And um, oh, I just really wanted to say thank you to all of you guys. Yeah, look forward to more of N C T. Thank you.
네, 지금까지 엔시티 드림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고 앨범상 엔시티 드림이었습니다. 계속해서 World Best 부문 시상을 이어갑니다. 원진아 씨.